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 볼 이야기는요. 중국 역사에서 아마 가장 말이 많이 나오는 인물 중 한 명이죠. 바로 조조에 대한 기록입니다.
네, 조조. 영웅이다, 간웅이다. 정말 평가가 극과 극을 달리는 인물이죠.
맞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이 조조라는 인물이 그냥 평범한 젊은이에서 시작해서 그 혼란한 시대를 뚫고 어떻게 위왕, 위왕 자리까지 올랐는지 그 과정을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그렇죠. 단순한 연대기가 아니라 그 행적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 또 당시 시대 상황까지 같이 볼 수 있어서 아주 흥미로운 자료들입니다.
자, 그럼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우선 조조의 시작, 출신 배경부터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음, 할아버지가 환관 조등의 양자였다고요?
네, 당시 환관 세력이 대단하긴 했지만 이게 또 사회적으로는 비판의 대상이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출발선이 마냥 좋다고만 할 수는 없었을 겁니다.
어릴 때 이름이 아만이었다는 기록도 있고, 뭐 젊었을 때는 매사냥, 개사냥 즐기면서 약간 방탕하게 놀았다는 얘기도 있네요.
아, 그 숙부한테 중풍 걸린 척 연기했다는 일화도 있죠. 꽤 꾀가 많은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근데 또 마냥 그런 것만은 아니었던 게 젊을 때부터 재치나 권모술수가 뛰어났다는 평가도 같이 나와요.
맞습니다. 특히 교현이라는 사람은 젊은 조조를 보고 천하가 어지러워질 텐데 세상을 구할 영웅은 자네뿐이라고 했죠. 대단한 평가예요.
정말 미래를 본 것처럼요. 그리고 그 유명한 평가, 허자장의 치세의 능신이요, 난세의 간웅. 이게 이때 나온 거군요.
네, 평화로운 시대에는 유능한 신하겠지만 혼란한 시대에는 간교한 영웅이 될 사람이다. 이게 조조의 복잡성을 딱 보여주는 말 같아요.
아, 이 평가가 진짜 조조의 이미지를 딱 만들어버린 느낌이네요. 그럼 이제 관직 생활은 어땠나요? 스무 살이 효렴으로 천거되었다는데.
그게 당시에는 관리로 나아가는 중요한 길이었죠. 그렇게 처음 맡은 자리가 낙양 북부의 치안을 담당하는 낙양 북부위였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법을 어기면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그냥 오색방망이로 때렸다고 하죠.
네, 아주 엄격하게 법을 집행했어요. 심지어 황제가 총애하던 환관, 건석의 숙부까지 야간 통행금지 어겼다고 때려 죽였으니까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배짱이 보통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덕분에 명성은 얻었지만 또 동시에 힘 있는 사람들한테 미움도 많이 샀습니다.
뭐랄까 양날의 검이었던 거군요. 그 뒤로도 관직 생활을 계속하긴 하는데.
네, 동구현령이나 의랑 같은 사리를 거치면서 중앙 정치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상소도 올리고 그랬지만 잘 받아들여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병을 핑계로 고향에 내려가서 책 읽고 사냥하면서 지냈다. 이건 그냥 실망해서 내려갔다기보다는 뭔가 때를 기다린다는 느낌도 좀 드는데요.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실 정치에 대한 실망도 있었겠지만 어쩌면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 수도 있죠.
그러다 그를 다시 무대로 불러낸 게 바로 황건적의 난이었군요. 국가적인 위기가 개인에게는 기회가 된 셈이네요.
네, 기도이라는 직책으로 황건적 토벌에 큰 공을 세웁니다. 영천 지역에서요. 그 공으로 제남국의 상, 그러니까 재상으로 승진하죠.
이 제남상 시절에도 개혁적인 면모가 돋보이던데요. 부패한 관리들 다 잘라버리고 이상한 사당들 막 없애버리고.
맞습니다. 법과 원칙을 중시하고 비합리적인 관행을 싫어하는 그의 성향이 잘 드러나죠. 하지만 중앙정치는 여전히 혼란스러웠고.
아, 외척이랑 환관들 싸움 때문에요.
그렇죠. 거기에 염증을 느껴서 또 관직을 버리고 고향으로 갑니다. 이때 영제를 폐위하려는 음모에 가담하라는 제안도 받는데,
근데 거절했다고요?
네, 과거 이윤이나 곽광 같은 권신들의 예를 들면서 지금 상황에서는 성공 가능성이 낮다고 아주 냉철하게 분석하고 거절합니다. 신중한 면모가 보이죠?
그러다 결국 동탁이 등장하면서 판이 완전히 바뀌는군요.
맞습니다. 동탁이 정권을 잡고 폭정을 시작하죠. 조조에게 효기교위라는 자리를 주면서 회유하려 했지만
거부하고 도망쳤죠.
이때 그 유명한 여백사 일가 살해 사건이 일어나는 거군요. 이 기록이 좀 여러 가지던데요.
네, 기록마다 내용이 조금씩 달라요. 위서에는 여백사 아들들이 자기를 해치려 해서 정당방위로 죽였다고 하고, 세여에는 그냥 의심만으로 죽였다고 하고, 또 손성 잡기에는 식기 소리를 자객으로 오인해서 죽인 뒤에 내가 남을 저버릴지언정 남이 나를 저버리게는 못한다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어, 어느 쪽이 진실이든 좀 섬뜩하긴 하네요. 그의 냉혹한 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조조의 성격을 두고두고 이야기하게 만드는 아주 논쟁적인 사건 중 하나입니다.
그렇게 도망쳐서 진류에 도착해서는 처음으로 자기 군대를 만들죠. 의병 오천 명.
네, 효렴 위자의 도움과 자기 재산을 털어서요. 그리고 이걸 기반으로 반동탁 연합군에 참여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다른 제후들이랑은 좀 달랐다고요.
맞아요. 다른 제후들은 동탁 군대가 워낙 강하니까 서로 눈치만 보고 머뭇거릴 때 조조 혼자서 적극적으로 싸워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비록 형양 전투에서는 졌지만 그 용기만큼은 확실히 보여줬네요.
네, 하지만 결국 연합군의 그런 소극적인 태도에 실망하고 이제 독자적인 길을 가기로 마음먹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세력 확장이 시작되는군요. 근데 처음엔 병력이 많이 부족했다면서요.
네, 그래서 양주나 단양 쪽에 가서 병사를 모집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병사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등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기회가 찾아온 게 연주 자사 유제가 전사하면서.
그렇죠. 그때 진궁이나 포신 같은 연주 지역 명사들이 조조를 연주목으로 추대한 겁니다. 이게 조조의 첫 번째 확실한 영토 기반이 된 거죠.
아, 연주목. 여기서부터 정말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특히 그 황건적 잔당을 소탕하고 얻었던 청주병. 이게 핵심 군사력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청주병 삼십만 명에 백성 백만 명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청주병이 이후 조조 군대의 중추가 됩니다.
엄청난 힘을 얻게 된 거예요.
이 힘으로 원소랑은 손잡고 원술 같은 경쟁자는 물리치고 승승장구하는 듯 보이는데요.
네, 군사적으로는 성공을 거두죠. 하지만 이때 또 큰 오점을 남깁니다. 아버지 조숭이 서주목 도겸의 부하에게 살해당하자.
아, 서주 대학살.
네, 그 복수를 이유로 서주를 침공해서 정말 끔찍한 학살을 자행합니다. 도겸 부하의 잘못이었지만 그 책임을 서주 전체에 물은 거죠.
이건 정말 조조의 잔혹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으로 계속 비판받는 부분이잖아요.
맞습니다. 게다가 이 복수 때문에 서주의 정신 팔린 사이에 더 큰 위기가 닥치죠.
아, 그 배신. 믿었던 장막이랑 진궁이 여포를 끌어들여서 연주를 거의 다 빼앗기는.
네, 정말 모든 걸 잃을 뻔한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복양전투에서는 직접 불길 속을 헤쳐나오다 말에서 떨어져 화상까지 입었으니까요.
그때 그 유명한 일화 있잖아요. 여포 기병이 조조 어디냐 물으니까 저기 누런 말 타고 가는 사람이 조조다 하고 위기를 넘겼다는. <laughs>
네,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죠. 그런 위기 속에서도 결국 포기하지 않고 연주를 되찾는 걸 보면 그의 위기관리 능력이나 의지가 대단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위기를 넘기고 나서 조조가 또 한 번의 결정적인 수를 두죠. 바로 황제를 자기 근거지로 모셔온 거.
아, 헌제를 허로 봉대한 것. 이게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했던 거죠? 그냥 허수아비 황제 아니었나요?
허수아비라도 황제는 황제죠. 천자를 받들어 역적을 친다, 이 명분을 얻게 된 거예요. 다른 제후들을 압박하고 자기 행동을 정당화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생긴 거죠.
아, 명분이 중요했군요. 그리고 또 하나, 경제적으로도 기반을 다졌다고요. 둔전제.
네, 한호 등의 권위를 받아들여서 둔전제를 실시합니다. 전쟁 때문에 황폐해진 땅에 유민들을 정착시켜서 농사짓게 하고 거기서 군량미를 확보하는 거죠. 군사력, 청주병, 정치적 명분, 황제 봉대, 경제적 기반, 둔전제, 이 세 가지를 다 갖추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기반을 다진 조조 앞에 이제 가장 큰 벽이 나타납니다. 북방의 최강자 원소. 드디어 관도대전이네요.
네, 삼국지 전체를 통틀어 가장 유명한 전투 중 하나죠.
당시 원소 군대는 정말 어마어마했다고 하던데요. 네 개 주를 다스리고 병력도 뭐 십만, 아니 그 이상이었다는 기록도 있고 조조는 만 명 남짓.
병력수 자체는 기록마다 차이가 좀 있긴 합니다만 조조가 절대적으로 불리했던 건 맞아요. 다윗과 골리앗 싸움 같았죠.
근데 조조는 어떻게 이길 수 있었을까요?
조조는 단순히 숫자만 본 게 아니라 원소라는 사람 자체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어요. 뭐 원소는 야심은 큰데 지혜는 부족하고 겉은 강해 보여도 속은 겁쟁이고 의심 많아서 부하들 제대로 못 쓰고 뭐 이런 식으로 분석했죠.
아, 사람을 꿰뚫어 본 거네요. 초반에는 조조가 안량, 문추 같은 원소의 명장들을 연달아 격파하면서 기세를 올렸다고 하죠.
네, 백마와 연진에서요. 하지만 관도에서 오랫동안 대치하면서 조조군도 식량이 바닥나는 등 위기를 맞습니다.
이때 순옥한테 편지 보내서 돌아갈까 고민했는데 순옥이 말려서 버텼다는 이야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바로 그때 결정적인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원소의 참모였던 허유가 투항해 온 거죠.
아, 허유. 이 사람이 결정적인 정보를 준 거죠.
맞습니다. 원소 군량고인 오소의 위치랑 그곳 수비가 허술하다는 정보를 알려줍니다. 조조는 이 말을 듣자마자 맨발로 뛰어나가 허유를 맞이했다고 하죠.
그리고 바로 기습작전.
네, 즉시 정예 병력 오천 명을 뽑아서 원소군으로 위장하고 밤중에 오소를 기습합니다. 군량고를 불태우고 수비 병력까지 격파하면서 전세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겁니다.
와, 정말 과감한 결단력과 치밀함이네요.
이 기습 성공으로 원소군은 완전히 무너져 내립니다.
전투 끝나고 원소랑 내통했던 부하들 편지가 엄청 나왔는데 조조가 그걸 다 불태워버렸다는 일화도 유명하죠. 원소가 강할 땐 나도 무서웠는데 너희들은 오죽했겠냐 이러면서요.
네, 이것도 정말 조조의 리더십을 보여주는 유명한 장면이죠. 부하들의 마음을 얻는 방법을 알았단 거예요.
이 관도대전 승리로 사실상 북방의 패자는 조조가 된 거네요.
그렇죠. 이후 원소 사후에 분열된 원씨 세력을 하나씩 격파하고 하북 전체를 평정합니다. 원담, 원상 다 제거하고 조카 고간의 반란도 진압하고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북쪽으로 가서 오환족까지 정벌했다고요.
네, 백랑산 전투에서 오환의 수장 답돈까지 죽이면서 북방을 완전히 장악합니다. 이제 중원의 최강자가 된 거죠.
북방을 평정했으니 이제 시선은 자연스럽게 남쪽으로 향하겠네요. 마침 형제의 유표가 죽고.
네, 아들 유종은 싸워보지도 않고 항복하고 유비는 강남으로 도망치죠. 이때까지만 해도 정말 조조의 천하통일이 눈앞에 온 것 같았습니다.
그야말로 파죽지세였는데 그런데 여기서 예상치 못한 큰 패배를 겪죠. 바로 적벽대전.
맞습니다. 유비와 손권 연합군에게 크게 패하죠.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수전에 익숙하지 않았던 점, 또 군대의 역병이 돌았던 점 등이 컸습니다.
이 패배로 천하통일의 꿈이 좌절되고 결국 삼국정립의 계기가 되었다. 역사적으로 정말 중요한 전투네요.
그렇죠. 조조 개인에게도 뼈아픈 패배였을 겁니다. 패배 후에 화용도라는 진흙땅길로 겨우 도망치면서 유비가 조금만 더 빨랐으면 우린 다 죽었을 것이라고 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패배를 인정하는 솔직함이랄까? 그런 면도 보이네요. 근데 적벽에서 졌다고 조조 세력이 약해진 건 아니었죠.
네, 오히려 권력은 더 강해집니다. 서쪽 관중 지역에서 마초, 한수 등이 반란을 일으키자 직접 가서 이들을 격파하고 관중을 평정하죠. 이때 심리전도 아주 교묘하게 썼다고 하죠.
아, 그 한수 만나서 일부러 친한 척해서 마초가 의심하게 만들고 뭐 편지 내용 고쳐서 이간질하고 뭐 그런 거요.
네, 그런 지략적인 면모가 뛰어났죠. 그리고 이제 조정 내에서의 지위도 최고조에 달합니다. 승상이 되고 위공에 봉해지고 마침내 구석까지 받게 되죠.
구석.
이게 신하로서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영예라고 하던데 사실상 황제 대우를 받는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수레, 옷, 악기, 붉은 문, 계단, 호위병, 활과 화살, 술 이런 아홉 가지 특전을 받는 건데 이건 그냥 상징적인 걸 넘어서 거의 황제에 준하는 권위를 인정받는다는 의미였습니다.
딸들도 황제의 후궁으로 보내고 그리고 마침내 건안 이십일 년 위왕 자리에 오르는군요.
네, 명실상부한 최고 권력자가 된 거죠. 물론 그 과정에서 신하들이 계속 권하고 자기는 사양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요.
그것도 다 계산된 행동이었을까요?
<laughs> 뭐 그렇게 볼 여지도 충분하죠. 자신의 야심을 직접 드러내기보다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는 모양새를 취하는 아주 노련한 정치적 행보였습니다.
위왕이 된 후에는 한중의 장로를 정벌해서 영토를 더 넓히고
네, 서쪽으로 영토를 확장하고 파쪽 지역 이민족들도 복속시키면서 서남방 영향력도 키웁니다.
하지만 권력이 강해질수록 내부 반발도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수도 허도에서 반란 시도도 있었고 복황후 사건도 그렇고요.
그렇죠. 황제의 의사인 길분 등이 반란을 일으키려다 발각되기도 했고 복황후가 조조를 제거하려 했다는 밀서가 드러나서 폐위되고 죽임을 당하는 비극도 있었습니다. 권력의 이면에는 늘 그런 긴장과 갈등이 있었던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후계자를 정하고 말년까지 손권이나 유비와 계속 대치하는군요.
네, 여러 아들 중에서 조비를 태자로 삼고 남은 경쟁자들과의 싸움을 계속 이어갑니다.
아, 그리고 말년에 인재를 구하는 명령, 구현령을 여러 차례 내렸다는 것도 좀 인상 깊어요. 신분이나 도덕성 안 따지고 능력만 보겠다.
네, 아주 파격적이었죠. 형수랑 노란하고 뇌물받은 진평 같은 사람이라도 좋다, 이럴 정도였으니까요. 오직 실용적인 능력 위주로 인재를 구하려 했던 겁니다.
마지막으로 건안 십오 년에 조조가 직접 쓴 글이 있다고요. 자신의 심경을 토로하는 내용이라는데.
아, 네. 그 포고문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거기서 자기가 젊었을 때는 그냥 죽어서 묘비에 한나라 옛정서장군 조후의 묘 이렇게 새겨지는 게 꿈이었다고 해요.
소박했네요.
그렇죠. 근데 어쩔 수 없이 권력을 잡게 됐고 지금 이 권력도 나라를 위한 부득이한 선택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항변합니다. 만약 나라에 내가 없었다면 몇 놈이 황제니 왕이니 했을지 모른다. 이러면서 자신의 역할을 강조하죠.
음, 권력자의 자기 정당화처럼 들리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그의 복잡한 심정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권력의 정점에 섰지만 여전히 따라붙는 비판에 대해 스스로 답하고 싶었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진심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권력이라는 것과 그것을 쥐인 인간의 고뇌를 엿볼 수 있는 자료죠.
자, 오늘 저희는 이렇게 조조라는 인물이 정말 미미한 시작점에서 출발해서 그 혼란했던 난세를 헤치고 위왕이라는 자리까지 오르는 파란만장한 여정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정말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 힘든 인물 같아요.
맞습니다. 뛰어난 전략가, 정치가, 문인이었지만 동시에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냉혹함도 있었죠. 황제를 끼고 명분을 얻고 둔전제로 경제 기반을 닦고 관도에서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둔 영웅적인 면모가 있는가 하면
서주대학살이나 수많은 정적 제거 같은 잔혹한 면, 또 적벽에서의 실패 같은 모습도 분명히 존재하죠.
그렇죠. 성공과 실패, 빛과 그림자가 아주 극명하게 공존하는 인물입니다. 허자장의 말처럼 정말 난세의 간웅이라는 표현이 딱 들어맞는 것 같아요. 시대를 만들어갔지만 동시에 시대가 만들어낸 인물이기도 하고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 기록들을 통해 여러분은 조조라는 인물에 대해 어떤 인상을 받으셨나요? 그의 성공 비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한 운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읽는 비범한 능력이었을까요?
결국 그의 삶은 시대를 초월해서 계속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리더십이란 무엇인가? 권력의 속성은 무엇인가? 또 혼란한 시대에 개인의 선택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이런 것들을요.
어쩌면 조조에 대한 평가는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될지도 모르겠네요. 오늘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조조와 그 시대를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자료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